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이번에 좀 직접적인 컨텐츠 들고 왔는데요. 일단 성기 착색에 대해서 고민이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많죠. 그 이야기 많이 들었죠, 이렇게.
네, 이거 개선이 가능한 부분인가요?
개선이 가능할 수는 있죠. 근데 굳이 저는 왜 바꾸려고 하냐, 이렇게.
근데 남자 성기 주변이나 뭐 그런 데도 착색이 많나요?
성기 색깔이 너무 까매요. 뭐 너무 짙어요. 보기 싫어요. 좀 뽀얗게 해주면 안 되나? 이런 질문이라든가 어쨌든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색깔이면 색깔 바꿔달라고 하는 경우 있고, 뭐 나이가 드니까 뭐 해서 성기 색깔이 바뀌었다 등등 얘기를 하는데 꽈추 내놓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이렇게.
있구나. 그러게.
장래희망이 사우나 주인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뭐 바지 벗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 보기 싫대.
보여줄 사람이 많은가 보지.
그래도 내 말, 너 꽈추는 대부분은 컴컴한 데서 쓴다.
응.
니도 니까지 잘 못 본다.
응.
뭘 굳이 이런 조명 켜놓고 하는 건 별로 없잖아요. 네가 뭐 야동배우 할 것도 아닌데. 근데 의외로 색깔이 예민한 학생들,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많죠. 그리고 어머니들이 애 막 꽈추라든가 음낭이 너무 시커멓고 색깔이 짙다고 막 고민돼가지고 잘못된 거 아니냐고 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한 거냐고 이렇게. 아니, 알맹이만 있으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을 하는데 색깔이 돼서.
근데 착색 같은 경우에는 좀 여성분들이 조금 더 신경 쓰는 부분 아닌가요?
맞아요. 좀 제가 생각하기에도 남성보다는 여성 환자들이 조금 더 미백에 대한 수요가 조금 더.
근데 의외로 남자들이 있긴 있다. 그래서 제가 뭐 꽈추 눈의 병원에서는 뭐 이렇게 미백 치료 하냐라면, 아, 저는 안 하니까 그러면 뭐 피부과 가시던가 가시라고. 근데 만약에 피부과 왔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면 저 미백하러 하셨으면 아싸, 아싸 오늘 돈 벌었다 했는데 어디 가면 꽈추로 하면 어떻게 해주실래 그러면.
남자가? 남자가?
꽈추는 남자밖에 없잖아. 그러면 여자가 그거 무슨 꽈추도 없는데 꽈추를 남편 그 떼서 들고 오나 이렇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돈이 되게 많아 보여. 막 이게 롤렉스 차고 있고 막 회당 1,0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좀 해주십시오.
아, 진짜 그럼 할게요.
<laughs> 봐봐, 야.
네.
아야, 모네 씨 불쌍하다 진짜.
네.
내가 야 이렇게 하려고 모네를 팔았구나 진짜.
이게, 아니, 공포가 있잖아, 공포.
야.
뚫려있는 포를 딱 덮어놓고.
아니 의사가 사심을 가지고 성기를 보면 안 되지. 나도 성기 보는데 이거는 그냥 우리 신체 일부분이라 생각하고 보는 건데 그 이상한 생각하고 보는 거잖아요 지금.
예, 아유, 그냥 집중됩니다.
그렇죠. 어쨌든 간에 근데 가능합니까? 만약에 여기 막 미백 치료 한다면 꽈추 이렇게.
뭐, 가능은 하죠. 제모도 하는데. 저희도 이제 제모를 하잖아요. 근데 레이저로 제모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수가 줄어들면서 이제 피부가 보이게 되니까, 이제 좀 밝게 만들어 달라 이런 분이 더러 계시죠.
아.
그럼 제모랑 미백 치료를 같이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미백 치료하면 효과가 있나요 근데?
물론 한 번에 있진 않지만 그래도 효과 있어요. 의외로.
아, 그래요. 흑인이 백인 되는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아유, 흑인은 아직 제가 못 봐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와 드라마틱하게 바뀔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아니 인종 비하하는 거 아니고 그냥 알아듣게 표현하는 게 그냥 이렇게 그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아, 네. 근데 여러 번 하면 그래도 꽤 효과는 보고 의외로 조금만 밝아져도 환자 만족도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약간 라떼 정도 요 정도 되나요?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라떼 정도 돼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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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그 정도만 돼도 드라마틱한데 그러면.
예.
요즘에는 예전보다 이렇게 제모를 하고 있는 젊은 층들이나 좀 중년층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좀 성기 착색이 더 도드라지게 보이는 건지 아니면 그게 성기 착색에 영향을 미치는 건지.
그럴 수도 있긴 있겠다. 아, 근데 그런 거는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그게 잘못 알고 있는 게 뭐 성관계를 많이 하니까 까추가 까매졌어요. 성관계를 안 해서 까추가 하얘서요. 그러면 얼핏 들어보면 맞을 것 같잖아요, 이렇게.
진짜. 관련 있나요, 원장님?
맞을 것 같잖아요. 그러면 하긴 많이 쓰니까 마찰이 막 되니까 색깔이 좀 짙어지고 그럴 수도 있겠다나 약간 얼핏 생각해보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세수 몇 번 하세요, 세수를?
해수? 두 번은 하죠.
여자는 특히 화장하니까 되게 빡빡 문지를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이 이미 세수 생활 지금 40몇 년이면 이미 얼굴은 흑인이 돼가지고
음, 음. 그러네.
딱 이 생각하면 되잖아요. 이러면 바로 끝난 거잖아요, 이게. 얼굴은 이게 살살 문지르는 것도 아니고 특히 막 화장할 때는 몇 번을 막 폼 꺼지고 바로 문지르고 문지르고 막 삼중하고 또 막 까추는 기껏 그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쓰나고 아니 뭐 잘 안 쓸 때는 뭐 두세 달 한 번 쓸까 말까 하는데 꼴랑 그거 써가지고 뭐가 까추가 까매져 이렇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가지고 그런 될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막 이중, 삼중 세안하니까. 그렇지. 음,
만약 상처가 생겼을 때 관리가 안 되고 여러 가지 피부 색깔이 변하고 그럴 수는 있지만 정상적인 까추가 정상적인 질을 만나가지고 그런 관계를 했을 때는 착색될 수가 없는 거죠.
음.
불가능한 거죠, 불가능.
그러니까 성관계 횟수랑 관련이 없다.
아니, 관계없죠, 관계는 전혀 없어요.
선천적인 게 많겠네요.
그래서 그런 남자들이 또 오해하는 게 여성의 성기를 봤을 때 소음순이 많이 좀 까마면 아, 여자 좀 경험이 많구나. 색깔이 약간 좀 핑크빛이고 좀 덜 까마면 아, 좀 경험이 없구나.
음.
잘못 생각하는 분들이 훨씬 많은 거죠.
아, 선입견이구나.
타고나는 거지. 그거는 색깔 가지고 평가할 건 아니에요, 이렇게.
음. 그러면 얼굴도 하얀 피부가 있고 누르딩딩한 피부가 있고 약간 거무잡잡한 피부가 있잖아요.
근데 되는데 얼마나 쉽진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피부 타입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선천적인 게 있다.
아, 저는 꽈추 같은 경우는 저는 그 한 2만 개 본 것 같은데 뭐 수술 하나 꽈추 한 2만 개면 거의 뭐 진짜 길 가다 대충 하나 탁 잡으면 한 20, 30명 중에 한 명은 내가 본 사람이거든.
제표? 어, 그렇구나.
다 기억 못하지. 아, 이 사람은 어떤 꽈추에서 기억 못하지만 봤는데 색깔은 정말로 와, 이거 거의 뭐 흑화돼가지고 흑인형의 꽈추 색깔 있는 친구도 있고 나이가 되게 많은데도 그냥 뽀얘가지고 진짜 전혀 관련.
그냥 타고난 색깔이다. 근데 여성의 경우도 색깔이 좀 진한 사람, 연한 사람 있을 수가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뭐 성관계 횟수나 이런 거는 크게 관련 없는 것 같고 선천적으로 원래 이제 그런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크면서 호르몬, 청소년기 또는 폐경기 이런 거 거치면서 호르몬 변화가 오니까 그거에 따라서 조금씩은 변화가 있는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유두 같은 경우도 색깔 진하고 안 진하고 되게 스트레스 받는 거 많잖아요.
있어요.
아, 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색깔 바뀌어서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요, 이게. 뭐 모유 수유하고 여러 가지 호르몬 변화 이런 등등 이런 것 때문에 색깔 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꽈추라든가 특히 뭐 소음순 이런 거는 물리적으로 어떻게 상처를 내가지고 거기 어떻게 자꾸 뭐 마찰이라든가 자극을 주면 그런 부분에서 재생이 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약간 뭐 잘못 재생이 되고 그러면 약간 색깔이 착색이 되는 경우는 있겠지만 정상적인 성관계, 정상적인 자위에서는 바뀔 수가 없는 거죠, 절대.
그렇죠. 출산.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요즘 생활습관, 물리적인 마찰 말씀하셨는데 여자의 경우도 오히려 생활습관에 있어서 약간 관련 있는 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거요?
예를 들어서 너무 꽉 끼는 옷을 레깅스나 스키니 이런 옷을 좀 자주 입는다든지, 여자들이 마찰이 되는 게 사실은 생리대라든지 팬티라이너 그런 제품들
생리대. 그게 그렇게 마찰이 많아요. 요즘 제품 되게 좋지 않나요, 이렇게?
그렇긴 한데 생리대는 생리할 때만 쓰긴 쓰는데, 그죠? 근데 팬티라이너의 경우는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생리기간이 아닐 때도 이렇게 즐겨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용도로 왜? 그러니까 왜?
위생이 좋다 이런 관념 때문에 그 위에
그 팬티를 깨끗한 팬티를 입는 게 우리 보호하려고 입는 개념 아니에요, 그러면.
약간 그런 개념으로
근데 더 깨끗하게 하려고 그 안에 또 팬티 라이너를 대고. 그러니까 팬티 라이너도 못 믿으면 그 안에 또 대야 되고.
그래.
또 대고. 놓다 보면 이만해지겠네, 이게 뭐라. 야, 씨. 274겹입니다, 이렇게. 머리를 못 믿어, 팬티. 우리 집에서 빨면 뽀송뽀송하고 그 면 팬티 이렇게 되게 좋지 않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좀 뭔가 하여튼 어떤 이유에서는 불안하든지 어떤 이유에서든 좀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속옷 면이 사실은 좀 더 피부에는 부드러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색이 나쁜 건 아니죠, 솔직히 그건.
자연의 산물이잖아요, 면은. 그런데 그런 인공적인 그런 종이 재질 팬티라이너를 평소에 너무 이제 늘 쓰는 스타일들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착색이 조금 원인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 생각에 그런 거죠. 이게 그런 걸 여러 가지 덧대고 있을 때 이 자체가 막 마찰이 돼서 착색이 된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뭐 습진이라든가 이게 뭐 이게 그러니까 피부 환경을 안 좋게 해주면 만약에 여러 가지 쉽게 말하면 피부 질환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피부 질환 그런 게 그러니까 여드름도 많이 짜고 나면 여드름도 생기면 색깔 변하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처럼 그렇게 피부 질환 생기면서 아마
그렇죠. 이제 오히려 그렇죠. 세균이 잘 자라는 환경이 된다든지, 예.
그러면서 색깔 변하는 거지.
그 다음에 통기성도 안 좋아지고 오히려 그래서 이제 필요한 날 생리 전후라든지 이럴 때만 딱 쓰시고 나머지 날에는 쾌적한 속옷으로 <laughs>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면 팬티로.
아, 그렇죠. 면 재질이 좋죠.
면 팬티 아닌 게 있나요, 근데?
근데 거의 면이에요. 근데 회음부 부위는 그래도 면이 덧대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보신 적 없으세요?
여성 팬티 그거를요?
네.
<laughs> 아니 진짜. 와, 사람 어디 뭘로 만들라고. 아, 잠시만. 이게 봤다 해도 안 이상하고 안 봤다 해도 이상한 거잖아, 여성 팬티를. 근데 거의 본 적 없어요. 저는 그냥 빨래를 집에서 주로 개기 때문에 그때 여성 팬티를 한 번씩 보긴 보죠.
그렇죠. 그때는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살면서 볼 수는 있죠.
네네네.
타고나기를 좀 그쪽이 착색이 되어 있는 여성분들도 개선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신 거죠.
네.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착색 부위가 비키니 라인에 있는 분도 있고, 또 그 항문 주위가 또 있는 분도 있고, 예.
그 사타구니 거기, 예.
그리고 대음순, 소음순까지 또 이렇게 좀 사람마다 다른데 모두 다 이제 치료는 가능합니다.
근데 완벽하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아까 말씀드린 아이스가 우유처럼 바뀌는 수는 없고 진한 라떼 정도.
뭐 환자의 어떤 그 맞춤 치료?
어떻게 맞춤 치료하는 건데?
이제
아, 이 가면서 이게 눈에다 레이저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시력 나빠지게 해가지고 잘 안 보이게끔 잘 됐나 하면서 백내장 만들어줘가지고 허였는데 하면서 이렇게.
내 눈엔 되게 많이 좋아졌다 이러고. 우리 그래도 피부는 이제 yellowish 하면서 약간 핑크기 있고 그렇잖아요.
네.
상아색이라고 하는.
네네네네네.
뭐 가까이만 좀 오고 있어도 만족도가 그래도 나름 높습니다.
아, 그렇죠.
착색 때문에 고민이신 분이면 두 분이서 협업도 가능하시겠네요.
남자 환자 좀 보내드리면 안 될까요, 원장님?
제가요?
아니에요, 제가 보겠습니다.
아니, 내가 착색 만약에 그런 분 있으면 진짜로 저는 안 하고 그냥 근처 병원 청담했습니다.
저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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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콘텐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